신비한 라이프엑스와 모기의 전쟁.
벌써 가을인데 사람들한테 잡힐까봐 피도 못 빨고 이러다 겨울 오면 어떡하지?
맞아. 우린 피를 빨아야 알을 낳을 수 있는데.
어?
얘들아 안녕. 나 외국에서 물 건너온 모기 졸리리아야.
졸리리야? 그런데 여긴 어쩐 일로 왔니?
내가 보니까 이곳 한국 모기 너무 약해. 그래서 강한 모기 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.
아니야, 응, 아니야, 아니야. 응, 아니야, 응, 아.
모기 따위 걱정하지 마. 난 호크랑은 전혀 다르니까.
1972년 11월 20일.
좋아.
안에서도 공격!
나 참, 호크랑 다를 거라더니 똑같잖아.
안 되겠다. 파리 세이브 마이너스.
엉망이네.
이런 말 하고 싶진 않지만 다들 흩어져!
어딜 도망가려고? 어서 쫓아가!
시계가 왜 이러지? 응? 저쪽에도 빛이? 어? 어? 저건 소독하는 방역 트럭인데 이 계곡으로 떨어진 건가? 설마 저 안에 사람이?
안 돼! 우린 같은 갑옷이야! 공격하...
아니야, 응, 아니야, 아니야. 응, 아니야, 응, 아니야, 아니야.